자, 보자. 여러분, 요번에는 스트라이커 팬인데요. 닉네임을 호아 스커로 이제 적어 놓으셨네요. 과연 행복해로일지 진짜로 어, 떡상을 했는지, 자, 얼마나 바뀌었고 어떻게 바꿔줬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엄청난 상어가 왔다. 회초, 오, 회초. 다음 파도. 와우. 오야, 오, 오, 야, 오. 아우, 시원합니다. 야, 이펙트 좀 이쁘게 바뀌었네. 다음 이제 해파인데요. 이거는 패시브 스킬인데 이게 지금 오류가 있어서 해파가 굉장히 세다고 합니다. 우리 가장 메인 질풍. 오, 이펙트 시원시원하네. 한 번 더, 한 번 더, 빵. 다음에 이제 그리고 사 차의 주력기. 오! 어, 야, 옛날에, 야, 옛날에 스코어가 아니야, 여러분들. 엄청 빨라요. 야, 이거면 연계가 맞지. 옛날엔 여러분들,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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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어우, 개빨라서. 촤. 와, 벌써부터 재밌는데, 근데 이 캐릭은? 그리고 천지개벽. 내전 버프 소비 없음. 질풍 대기시간 미적용. 질풍이랑 섬멸. 아, 질풍 섬멸, 질풍 섬멸 반복. 오케이. 천지개벽 발동. 자, 요! 오, 블래스커야, 진짜 블래스커. 태풍! 뭐냐고! 야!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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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밥 먹자!
어! 고래부! 이거다! 진짜 개시원해졌어, 직업이 뭐냐, 이거?
아니 delay만 없앴는데 진짜 개 시원하네. 내가 알던 그 후딜 찐따가 맞냐.
아니, 이거 지금 달라졌다니까, 이거. 이거는 보스가 마렵군. 오오오오. <laughs> 어. 야, 기동력이 내가 알던 스코어가 맞나? 요거로 잘 좀 이동해야겠다. 아니, 개빨라. 미쳤어. 이거 보스에서 되는 거 맞아, 이거? 승벽이요? 승벽이 뭐지?
화성 내 거니까.
승천벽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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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거 뭐냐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간다이!
상어다!
자, 교화탄.
점심시간이네!
아, 일 패가 지금 테서비를 확실히 빡세긴 빡세네. 카! 오케이. 어우, 시원시원해, 그냥. 자, 넌 뒤졌다, 일로와. 천지개벽 발동! 오! 오! 오, 씨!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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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moving!
야, 밀쳐내지 마세요. 밀쳐내지 마세요. 야, <laughs> 씨발에. 야, 안 보인다. 야, 이게 캐릭이다. 이게 캐릭이야. 무빙 카. 어우, 시원해. 어, 마구잡이로 그냥 존나 노르는 중. 어, 야, 아니 컨트롤이 옛날 그 스코어가 아니야. 되게 진짜 좋아졌어요. 예, 쉬워졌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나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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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기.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아, 무적이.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자, 여기서 바로 태풍 한번 섞어주고, 여기 선물 한번 섞어주고, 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리레링으로 그때. 야, 근데 내가 열심히 눌렀던 거에 비하면 리턴 값이 <laughs> 잠깐만 뭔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자, 테스트비시. 아, 잠깐만, 지금 방무가 너무 낮네. 아, 세팅하고 올 거였나? 태풍이다. 아, 어디야! <laughs> 날 주체할 수가 없어. 아, 오케이. 나 이해했다, 스코어. 이거 한번 먼저 미리 눌러놓으면 돼. 이해해버렸다, 벌써. 무빙에서 다 피해버리죠? 왼쪽으로 물격 유도하고 여기로 피해버리죠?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여기서 이제 고래포 쓰면서 위로 승천. 어? 발판이 있는 걸 못 봤죠? 이펙트 때문에. 아니 진짜, 아 잠깐만. 오케이. 데카 일로 깬다. 보여준다. 데카 일로 깬다. 간다! 존나 눌렀는데, 씨발. 아! 아니 데서비라 딜이 안 넣는다고. 자, 오케이. 직업 이해 완료. 야, 이러면 솔플로 다시 한번 가자. 나의 멋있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겠어. 넥 슬라이스. 오케이. 아, 여기다. 발견. 넥 슬라이스. 오, 일 패 개날먹인데요? 좋아요. 쪽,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고래. 오. 야, 요새 좀 할만하구만. 무빙에서 피해주고 태풍 한번 쓰고 쓱 한번 피해주고 슥싹슥. 가! 점프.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이게 스코어스. 깝치기 깝치. 어, 어. 깝치지 말자. <laughs> 아니, 깝치지 말자. 아, 이게 스코어라면 너무 신나네. 쿡대기 막타. 제대 먼저 쓰고 여기서 이제 바로 태풍 초기화. 태풍으로 간다. 휴! 자, 태풍 가자. 아우 씨! 아, 이걸 끌어당기를 쓰냐? 아, 근데 팔이 아파요. 팔이 아파요, 여러분들. 재미는 있는데. Moving, moving, moving. 어, 어. 쟤네 모적 어딨냐고. 안돼! 아! 아! 안돼, 씨발.
<laughs> 색깔만 좀 바뀌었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진 것 같지? 너무 재밌어. 텐션이 올라간다. 와, 이번에 리마스터 진짜 스커 진짜 강추드립니다. 존나 재밌습니다. 미쳤다. 팔딱거리는 명. 너무 팔딱거렸어. Bind. 컷! 나가기. <laughs> 존나. 하드수 이 초. 크트. 아, 좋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스커 진짜 개꿀재밌어. 미쳤습니다. 이거 직업이 그냥 옛날 그 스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선택을 바꿔야 돼. 어, 존나 재밌었어요, 진짜. 단점이 있, 있는데 이게 그 너무 시다 다다다다다다다 누르다가 힘을 줘서 누르는 순간 여러분들 그 다시 이제 역으로 어 리스크가 옵니다. 스커 유저분들은 불만이 많다고. 아, 그래요? 잠깐만. 그러면 한번 민심 좀 보겠습니다. 민심. 스트라이커. <laughs> 뭐야, 나만, 잠깐만, 나만 재밌었나? <laughs> 아니 이게 나만 재밌었나 이게? 어, 아니 나만 재밌었나? 잠깐만, 이게 왜 쓸만한 극딜 하나만 달라 했다? 음, 아니 이펙트는 진짜 존나 멋있어졌어. 아, 이펙트 진짜 여러분 이펙트는 인정. 테스트 일 주차잖아요. 이 주차까지 좀 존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스커분들도 이제 패치 또 파이팅입니다. 일단 해본 결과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었고요.
명훈아, 큰일났다.
음.
꿀잼 스커 다음에 미하일 온다.
이 다음에 저는 미아이를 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